재학생 및 학부모의 학비 부담 경감을 위해서 등록금 동결 기조를 어, 현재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임기 중 등록금 동결 기준 정책을 유지하고자 합니다. 현재, 어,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, 어, 국가장학금 이 유형, 대학 연계 지원형, 재학생 약 사천삼백여 명이 십팔억 칠천만 원 정도를 수혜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등록금 인상 시에는 이 유형 국가장학금을 국가로부터 지원받을 수 없고요. 각종 재정사업 지원에도 참여 자격이 일부 제한되는 등 불이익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작년도, 어, 등록금 수입이 한 오백억 정도인데요. 저희가 오 퍼센트 등록금을 인상을 하면 한 이십오억 정도 추가 재원이 들고요. 근데 이제, 어, 제이, 어, 유형, 대학 유형을 못 받으면 그거를 내부 장학금으로 돌린다, 어, 치면 가용할 수 있는 추가 자원이 한 오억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사실상 실익이 없습니다. 그리고면, 어, 등록금 위에 자산 확보 방안은 뭐냐? 저는 다른 학교들이 했던 방식, 외국인, 어, 유학생 유치를 통해서, 어, 그 재원을 확충하는 게, 어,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